특심기도 이십일 일 가운데 십이 일을 오늘 진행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러 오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기도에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기도하는 시간이 행복한가요? 에, 기도하는 시간이 기다려지나요? 에, 왜 기도하는 시간이 행복하고 왜 기도하는 시간이 기다려지는가? 그 시간에 주님과 만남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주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면 네, 평안하죠. 예, 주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면 마음속에 안식이 이루어집니다. 예, 예수님 믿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눈을 뜨고 귀를 열어서 삶을 살아갈 때 피곤한 일들이 많죠. 몸이 피곤하다기보다는 생각이 피곤하고 해야 될 일이 있고 또 원하지 않지만 근심, 걱정, 염려가 또 사실 현실 속에서 닥쳐오는 일들이고 영적으로는 마귀의 공격이 있고 소위 현실 속에서 해결해야 되는 일들이 매일매일 있잖아요. 들려오는 그 뉴스 소리는 너무 우리 귀를 피곤하게 만들고 우리 눈에 비춰지는 세상은 너무 내 눈을 피곤하게 만들고, 그런데 기도하는 시간에 그냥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면 일단은 그 시간은 평안하잖아요. 현실은 그대로 있고 문제도 그대로 있지만 일단 주님께 집중하는 그 시간만큼은 평안하고 기쁘고 행복하고 안식을 누리니까 그 기도의 맛을 누리시는 분들이 기도를 쉼없이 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는 무엇을 구하는 것이지만 그보다도 더 좋은 것은 기도하는 시간에 나는 주님과 만남이 이루어져서 행복한 시간이다. 그래서 기도하는 그 시간을 기다리고 또 어, 특신기도가 끝난다고 해도 여러분들의 예배당이든지 가정에서든지 어디서든지 그 예수님과의 만남을 기대할 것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꼭 그 열매만큼은 꼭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어, 십이 일차 특심기도 어, 기도의 주제는 말세에 내가 버려야 할 것들, 말세에 내가 버려야 할 것들. 자, 우리 디모데 후서 삼 장 일 절로 칠 절 차근차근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예. 이 모습이 피곤한 세상의 모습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리는 것이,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기가 피곤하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를 잘 믿으려고 하면 할수록, 거룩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이 세상에 방해되는 요소들이 너무 많으니 마음이 피곤하다는 겁니다. 고통스럽다는 거죠. 다시 말해 세상이 점점점 악해지고 죄악에 관영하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더 거칠게 역사하기 때문에 고통의 때라는 겁니다. 그래도 승리하셔야 됩니다. 아멘. 자, 마지막 때 말세는 그래서 그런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그러면서 왜 고통스럽냐? 사람들이 이러 이러 이런 모습으로 점점 점점 에, 타락하기 때문에, 이렇게 악해지기 때문에 고통스럽다. 아, 그러면 나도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면 내가 고통스러울 것이고, 내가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못하면 내 가족들이 고통스러울 것이고, 내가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못하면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고통스럽겠구나. 그러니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가족을 고통스럽게 하고 나의 소속된 공동체를 고통스럽게 하는 그 요소를 나부터서 버려야겠다. 아멘. 자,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칠 절 버려야 될 것들을 쭉, 네, 나열을 해 놓으셨죠. 그거를 이제 한 장으로 이렇게 또 압축을 했습니다. 네, 기도하실 때 잘 참고하셔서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요약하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사랑, 돈을 사랑함, 자랑함, 교만함, 비방하는 일, 부모 거역, 감사하지 아니함, 거룩하지 아니함, 무정함, 원통함을 풀지 아니함, 모함, 절제하지 못함, 사나움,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함, 배신, 조급함, 자만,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함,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함. 피곤하죠.
읽기만 해도 피곤하죠. 읽기만 해도 피곤하잖아요. 그렇죠? 세상이 이렇다. 악한 영이 지배하는 세상이 이렇게 피곤한 세상입니다. 그러니 괴롭죠. 그러니 고통스럽죠. 그러면 나는 고통을 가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겠다. 내 안에 이런 요소들을 다 정리해서 나도 행복하고 가족도 행복하고 우리 공동체가 행복하려면 내 안에 버려야 될 이 요소를 내가 먼저 버려야겠다. 아멘. 내 영혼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내 영혼의 평안을 위해서라도 내 속에 있는 이 죄악의 근성들을 버려야겠다. 그런데 안 버려지는 것이 문제죠. 버려야 된다. 버려야 된다. 맞습니다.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 사랑과 막 싸워서, 야, 내가 자기 사랑과 싸워서 내가 이제 자기 사랑을 이겼다. 됩니까? 돈을 사랑함. 야, 내가 돈을 사랑하는 마음과 막 싸워서 내가 이겼다. 이제 돈 사랑하는 마음이 다 사라졌다. 나는 자기 자랑이 없어졌다. 자랑, 교만, 비방하는 일, 수군거리는 것, 감사치 않은 것, 야, 이런 것, 이런 죄들과 내가 열심히 싸웠더니 하나씩 이기고 또 하나씩 이겨서 다시는 내가 자랑함이나 교만함이나 비방함이나 쭉쭉쭉 그 외 모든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내가 다 싸워서 다 점령했다. 다 이겼다. 이제는 이런 것들에게 나는 지배를 받지 않는다. 단 한 분이라도 계시나요? 없죠. 사실 우리가 이런 죄의 항목들 하나하나를 싸워서 그 하나를 또 이기고 또 하나의 죄의 항목과 대적해서 싸워서 그 하나를 또 이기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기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면 싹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나는 자기 자랑은 이겼는데, 아, 돈 사랑은 아직 못 이기겠네. 내가 요것만 이기면 돼. 난 돈 사랑은 이겼는데 교만하는 것은 아직 못 이겼어. 요것만 이기면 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죄는 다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어요. 반대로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면 예수님이 나를 장악하시면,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님의 지배를 받으면, 예수님의 그 마음이 나를 충만하게 지배하시면 다 비워질 것들입니다. 순간에 사라질 것들이잖아요. 사실 우리가 죄와 싸워서 이긴다기보다는 하나님을 모셔야 돼요. 예수님을 내 안에 더 깊이 모셔야 됩니다. 그 사랑 안에 더 깊이 들어가고 그 은혜가 더 깊이 내게 부어질 때 자기 사랑, 돈 사랑, 자랑, 교만, 비방, 거역하는 거, 뭐 거룩하지 않은 거, 무정, 원통, 이것들이 다 소멸될 것이고 다 밀려나갈 것들입니다.
또 예수님과 우리가 멀어지면 이런 것들이 또 다 한꺼번에 들어올 것들이. 그러니까 못 이기고 못 못 이기고 그렇지 않습니다. 죄는 물론 조금 더 차이가 있겠지만 다 하나로 묶여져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주님, 내가 여전히 예수님을 그래서 구합니다. 주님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으로 충만하면 자기 자랑과 싸울 필요 없어요. 돈 사랑과 싸울 필요 없어요. 교만과 싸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것들 내게서 싹 밀려나가니까 주님이 나를 채워주셔서 죄악의 근성들이 밀려나가게 해주십시오. 빛이 오면 어둠이 사라지듯이 그렇게 우리는 죄를 이기는 것이죠. 하나하나를 막 싸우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이길 수가 없어요. 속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기도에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의 제목이 예수인 거예요. 주님, 나를 채워주십시오. 나를 충만케 해주십시오. 내가 더 예수로 예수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